여러분, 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 김선생인데요. 오늘 제가 아주 여러분한테 이런 밭에 가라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밭은 호미도 없이 호미도 없이 그냥 손으로 냉이를 그냥 캘 수 있고 그냥 줍기만 하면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 함께 보시겠어요? 자, 제가 지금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손이 손으로 그냥 이 밭을 이렇게, 자, 이렇게 호미 없이 캐고 있죠. 자, 이 밭은 왜 호미가 필요 없을까요, 여러분? 자, 이 밭은 왜 호미가 필요 없을까요? 자, 봐주세요. 제가 지금은 캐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자, 보세요. 호미가 필요 없죠? 호미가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호미가 필요 없이. 그런데 이렇게 자라도 뿌리는 실해요. 자, 호미가 필요 없는데 왜 이런 밭에서 김생이 이렇게 나무를 캐고 있을까요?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호미 없이 지금 이 나무를 이렇게 캤죠, 여러분? 자, 이 밭이 어떤 것인가? 자, 조금만 더 캐볼게요. 자, 이렇게 작아도 뿌리는 이렇게 실해요. 자, 잎은 이렇게 자라요. 왜 자른 건지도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조그만 냉이가 아니라 조그만 냉이가 아니라 큰 냉이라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잎사귀는 이렇게 작아도, 그리고 또 색깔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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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제가 이거 건드려 가지고. 자, 보세요. 잎은 이렇게 조만해도 뿌리는 굉장히 실하죠. 자, 호미도 없어요. 제가 지금 호미 없이 캐고 있죠. 자, 호미 없이 캤어요. 자, 궁금하시죠? 왜 호미 없이 캐는 밭인지. 그리고 저는 캔다고 안 하고 이 나무를 요때쯤 되면 이런 밭에 나무를 주스러 와요. 저는 주스러. 여러분, 자, 제가 지금 금방 여기 이만큼 주웠죠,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이제 자, 이 밭을 보세요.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여러분? 아무것도 없어 보이잖아요. 이 밭은 어떻게 된 거냐면 이거를 밭갈이를 해놓은 거예요. 밭갈이를 해놨기 때문에 이 냉이들이 지금 다 허공에 거의 떠 있다시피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지금 떠 있다시피 해서 얘네들은 지금 뿌리를 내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이게 저 밭이 아주 말, 말랑말랑한 상태죠. 그런 상태로 그냥 이게 그냥 이렇게 건들만 하면 얘네들은 그냥 뿌리도 못 내리고 이게 그냥 그냥 나와요. 이런 밭에서는. 자, 보세요. 이렇게 뿌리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냥 줍는 거예요. 이렇게 주워요. 주워. 지금 줍고 있죠. 제가 줍는 거 잘 보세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제가 줍고 있죠. 이거 보세요. 밭갈이를 했기 때문에 그냥 줍기만 하면 돼요. 주스면 돼요, 여러분. 와, 신기하죠? 자, 주웠어요. 저는 계속 지금 이렇게 줍고 있어요. 자, 여기도 제가 주워볼게요. 자, 이건 흙 속에 파묻힌 거를 제가 한번 캐볼게요. 이렇게. 아, 여러분 이제 호미 없이, 호미 없이도 밭에 가시면 냉이를 캘 수 있는 밭. 뿌리가 굉장히 실한 밭. 그냥 나, 나무를 주술 수 있는 밭. 그냥 주워 오세요, 여러분. 이거 야, 차로도도 쓰시도 되고, 이 뿌리가 굉장히 또 이렇게 또 많이 이렇게 곁가지가 많이 나와서 뿌리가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털이 풍실풍실 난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 여러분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요거를 어 솜털을 이렇게 솜털을 잘라내시든가 아니면 깨끗이만 씻으면 이 솜털도 약, 드실 수 있고 약이라는 거. 근데 이제 귀찮으셔서 귀찮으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호미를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다듬으시잖아요. 근데 뭐 많이 안 채취하셨을 때는 이 뿌리까지 여러분 많이 채취 안 하셨을 때는 여러분들이 씻으세요. 잔털도 잔털도 다 씻으시면 잘 되게 이게 어 약이 되고 보약이죠. 잔털까지 쓰시면 잔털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드셔보세요. 자, 재밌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나물 이거 보세요. 금방 이만큼 금방 마트에 가보세요. 한 주먹에 얼마씩이죠 여러분? 한 주먹에 뭐 이거 일 분이면 일 분이면 한 움큼씩 금장 나오잖아요. 여러분 한 움큼씩 금방. 어? 이거 보세요. 제가 막 질질 흘리고 다녀가지고 어. 금방 저는 와서 금방 한 자루 캤거든요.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이렇게 금방 여러분한테 금방 이렇게 보여드리느냐고 이렇게 캤어요. 자, 이거를 자, 여기다 놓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밭이 이렇게 생겼어요. 밭이. 자, 이렇게 넓게 한번 비춰볼게요. 이렇게 여러분 다 밭갈이를 했죠? 전부 밭갈이를 했죠? 아무것도 없어 보여. 이런 빈밭에, 이런 빈밭에 가서 도대체 무엇을 김 선생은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을까? 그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빈밭에 가시면 가만히 앉아보세요. 가만히 앉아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물들이 보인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물들이 뿌리가. 내일 손님들에게 튀김을 해드려야겠어요. 튀김. 이거는 튀김거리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뿌리가 진짜 좋아요. 뿌리가 실하고, 아, 진짜 조, 좋아요. 으쌰. 뿌리가. 이게 이파리는 이렇게 요래도 뿌리는 좋아요. 와, 진짜. 이게 조금 있으면 이제 이 밭을 또 한번 밭갈이를 또 하실 거예요. 왜냐면 여기다가 또 무엇을 심으실 거니까 또 밭갈이를 하시게 되겠죠. 자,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 여러분. 자, 산이 부른다. 하, 여러분 노래가 막 나오네요. <laughs> 제, 저희 직원들이 그러더라고요. 와, 선생님 이제 선생님 철이 왔어요. 이제 이제 선생님 철이 왔어요. 막 흥분하셨네요. 막 이러고 저한테 그러잖아요. 근데 맞습니다. 제가 지금 이 엄청 좋아해요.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서 저는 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나무를 캐는 그런 날이 왔으면 참 좋겠어요. 그런 날이 오겠죠 뭐. 여러분들이 많이 냉이와 지칭개도 구별 못 하신다고 그러고 막 그러니까 제가 아, 이걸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 제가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방법이 있겠죠. 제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구별하고 이런 건강 먹거리와 함께 여러분한테 제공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니까 꼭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 지금 좀 무거워요. 제 자루가 지금. 자, 이제 마무리 한번 져볼게요.
자, 여러분 호미 없이 손으로 가서 냉이를 그냥 주워 오세요. 밭에 가서 냉이를 주워 오시기만 하면 돼요. 자, 호미 없이 나, 나무를 캘 수 있는 방법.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으짜짜짜.